울타리 끼임 사고로 발목을 다치고 발이 부은 몽드를 위해 새 집을 선물해주기로 했어요. 몽드는 크누프 데크를 정말 좋아하기에 이번엔 목다보로 난간을 두르고 계단도 만들어주려 합니다. 목다보 이백 개와 우드 글루를 구매했어요. 크누프는 한 면을 떼서 사용할 거예요. 가로로 네 개씩 붙이고 한쪽에 세로로 하나 붙여서 이렇게 여러 세트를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만든 세트들을 크누프에 붙이면 이렇게 난간이 완성돼요. 난간은 다 붙였고 이제 계단을 만들 거예요. 계단 구조가 신기하죠? 햄스터 카페 어디서도 본 적 없는 몽드네만의 특별한 목다보 데크 완성! 우선 데크 위에 버뮤다를 가득 뿌려주고 이어서 밥그릇 등 물품들을 올려주었어요. 버뮤다의 신선한 풀향조차 익숙한지 바로 밥그릇으로 돌진하네요. 야무지게 대맥도 한번 맛봅니다.
구독, 구독.
로디펫 hemp 매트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꽤 두께감이 느껴지는 로디펫 hemp 매트예요. 대용량 사이즈로 샀는데 양이 꽤 많은 듯해 좋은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저는 크누프 데크 위에 버뮤다를 치우고 이걸 깔아주려 해서 데크 사이즈를 잰 후 hemp 매트를 재단했어요. 크누프판 사이즈로 재단하니 여유 공간이 나와서 위로 올렸어요. hemp 매트는 햄스터들이 물어뜯어도 되며 은신처로 가져가서 이불 둥지처럼 쓰게 놔두시면 돼요. 인공적인 처리를 하지 않아 씹어도 되고 섬유가 짧아 발걸림도 없고 미끄럼 방지에 아늑한 둥지 조성. 몽드 케이지는 이렇게 변화되었어요. hemp 매트와 함께 장바구니에 담았던 간식들도 소개해드릴게요. 몽드에게 처음 급여해보는 건조 청경채예요. 토끼들이 먹을 것만 같은 클로버도 보여드릴게요. 생야채 급여가 더 좋지만 아쉬운 대로 건조야채라도 사료 위에 하나 올려두었어요. 클로버는 자색 옥수수 속대와 함께 버뮤다 위에 올렸습니다. 친한 집사님과 교환권으로 얻은 건조 뽕잎이에요. 당뇨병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주는 풀잎이라고 합니다. 케이지에 한가득 자연의 향이 나면 몽드도 좋아하겠죠?
몽드는 평소 버니드림 엑스퍼트를 먹어요. 알곡 킬러인 몽드가 이 사료에서 알곡보다 더 잘 먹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네스톨 완두콩 플레이크예요. 아주 야무지게 까먹는답니다. <laughs> 오늘의 영상도 재밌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앞으로도 몽드 자주 만나주세요. 안녕.